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 여러분 오늘 읽으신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어, 이 초반 삼십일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죽고 어, 또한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에 대한, 대해서 말씀하신 것과, 그리고 삼십오 절부터 마지막 사십삼 절까지는 한 맹인이 치유받게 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삼십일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의 삶을 어떻게 규정하셨는가 보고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예수님께서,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삶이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 것은요, 주님, 그 예수님이 자신의 삶을 이해하실 때 선지자들이 인, 어, 선지자들이 어, 선포하고 예언했던 그 모든 것들이 자신에게 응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니시는 것, 어디를 가시는 것, 가셔서 하시는 것, 하시면서 말씀하시는 모든 것이 예언의 성취와 관련되어 있다라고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말씀하십니다. 본인이 말씀의 응답이라고 말씀하시죠. 자, 그런데 삼십일 절이 그렇게 적고 있는데 삼십이, 삼 절은 그 응하는 성취 중에서 특별히 삼십이 절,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자, 죽을 것이고 부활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자, 예수님이 공생애를 사시면서 내가 살아온 지금의 인생이 예언의 성취였는데 앞으로 살아갈 날들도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로서 내가 살 것이고 나의 죽음도 예언의 성취고 다시 살아날 것도 예언의 성취다라고 말씀해 주신 거예요. 자, 앞으로 일어날 일, 그것은 죽음과 부활인데 그게 아직 이루어지진 않았죠. 예수님이 지금 살아계시니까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것 또한 예언의 성취라는 거예요. 재미난 것은 예수님의 언급입니다. 삼십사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아멘. 자, 예수님이 자신의 삶이 예언의 성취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의 죽음과 부활도 예언의 성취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제자들이 하나도 깨닫지 못했다라고 성경이 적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러분, 제가 그 작년에 제자 훈련하면서 요한계시록을 같이 공부했습니다. 그 후반부쯤에 요한계시록을 같이 공부하면서 제가 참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요한계시록을 준비하면서 아, 요한계시록을 한번 공부하고 꼭 나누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요한계시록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 막 다 구입, 막 구매하고 막 읽고 어, 나 <laughs> 밤 새가지고 읽고 막 정리하고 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 재밌고, 아, 일단은 내가 재밌으니까 됐다. 그리고 내가 많이 깨닫고 은혜를 받으니까 이거 너무 좋다. 요한계시록 계속 그때 막 읽고 설교 준비는 설교 준비대로 하고 어, 이 계속 요한계시록 준비하면서는 요한계시록만 계속 통독했어요. 그때는 또 재밌더라고요. 왜냐면 구조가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 읽는 것 말고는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읽는데 제가 요, 요한계시록을 <laughs> 그 공, 그 저기 성경 공부를 준비하면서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요한계시록에 굉장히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요한계시록에 대한 해석과 해설과 주석과 학자들의 그 강해가요, 이십 세기 이후에 연구가 갑자기 팍 성장합니다. 그 전까지는 물론 있었겠지만 연구가 미비했거든요. 근데 천구백 년대 그리고 심지어는 천구백구십 년대 그리고 이천 년대 들어와서 갑자기 요한계시록 관련된 그 중요한 저작들이 탁탁탁 등장해요. 어, 왜 이렇게 되지? 신기하네. 왜 이 이십 세기 천구백 년대 들어와서, 그전에도 뭐 각 나라마다 나름의 있겠지만 남아있는 자료들을 참조하기에는 너무 연구가 부실합니다. 최근에 저작들이 왜 이렇게 이렇게 딱 나왔지? 신기하다. 마치 요한계시록이 그전까지는 물론 읽기도 하고 나름의 설명과 나름의 해설들이 없지 않았어요. 있었어요. 있었지만 아, 이게 진짜 그러한 말씀이다, 이게 진짜 그런 의미다라고 확정적으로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제가 볼 때는 저도 궁금해요. 이게 학자들한테 나중에 뭐 기회가 된다면 물어보고 싶은데 그렇게 또 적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연구들, 좋은 중요한 저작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다.
라고 그렇게 또 적더라고요. 아니, 이게 마치 예전에는 커튼 뒤에 있다가 이십 세기 되니까 요한계시록에 대한 이해가 먼저는 학자들한테, 왜냐면 그것만 연구하는, 밥 먹고 그것만 연구하는 거잖아요. 헬라어 막 공부하고 밥 먹고 한 이천 년 전에 고대 문서들, 뭐 근동, 고대 근동 문서들 비교하고 있고 밥 먹고 그것만 하는 사람들이니까 그렇잖아요. 주님이 마치 학자들한테 이렇게 요한계시록이 어떤 의미인지를 드러내 주시고 보여주신 것 같다라는 것을 제가 공부를 하다가 깨달았습니다. 너무 신기하다. 와, 그래서 뭔가 감춰져 있다가 드러난 것 같은, 드러나는 듯한 느낌을 받았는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 누가복음 같이 나누면서 종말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었죠. 종말도요, 성경에 종말에 대한 기록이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기독교는요, 기본적으로 종말, 종말론적 종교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이해할 때 종말을 이해하지 못한다, 종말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종말에 대해서 거부한다, 그럼 거의 기독교의 절반을 날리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오해할 수밖에 없고 왜곡할 수밖에 없고 왜곡될 수밖에 없고, 이 현세와 현실에만 집중하는 그런 기독교는요, 사실 기독교도 아니고 참된 크리스찬이 되기도 어려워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다가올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말해도 제자들한테 직접 육성으로 예수님의 성대가 떨림으로써 나오는 그 목소리로 예수님이 하늘에 있는 비밀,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않을 텐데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너희가 믿겠냐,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잖아요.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루어지지 않은 일을, 그거 사실은 얼마 안 있다가 이제 돌아가시는 거거든요. 그렇잖아요. 누가복음 이십사 장까지인데 벌써 십팔 장까지 왔다고요. 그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도 얼마 뒤에 일일 텐데, 그리고 예수님의 육성으로 듣는데도 못 깨닫는 거예요. 왜냐? 그 특징을 잘 보셔야 돼요. 말씀이 감추었다입니다. 말씀이 감추어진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씀, 그리고 또한 종종 인용하는 말씀 중에 잠언 말씀이 있는데요. 한번 찾아보실 수 있으실까요? 어, 잠언 이십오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어, 잠언 이십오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한번 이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를 숨기는 것은 하나님의 영화요, 이를 살피는 것은 왕의 영화니라. 아멘. 자, 이를 숨기는 것이 하나님에게 있어서 영화, 영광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말씀도 숨기시는 것 같으세요. 활자 이 성경을 다 읽긴 하지만 이 말씀을 이해할 수 없는 것, 그것은 말씀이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 이거 다 기록된 거 아닌가요? 그렇죠? 계시가 이제는 기록되긴 했어요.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이거 이해하기 어렵도다, 알기 어렵도다. 그럼 이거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를 살피는 것, 그것은 왕의 영화다. 이를 살피는 것, 이 살피다가요, 히브리어로 탐구하다입니다. 탐구하다, 연구하다. 그래서 성경을 연구하면서 읽으면서 주님, 이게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추구하고 탐구하면요, 하나님께서 감춰진 말씀들을 드러내 주십니다. 성령님의 역할은요, 감추어진 것들을 우리에게 드러내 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성령님을 뭐라고 이야기하죠? 계시의 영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성경을 읽더라도 우리가 주님을 몰라요. 몰, 모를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성령께서 우리의 인지의 작용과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성령께서 바람처럼 불기 시작하면은 우리의 생각과 사고 가운데 주님을 아는 번뜩이는 지혜와 주님을 보는 눈이 열린다는 거예요. 주님을 듣는 귀가 열린다는 거예요. 숨겨진 말씀이 이게 기록되어 있었지만 이렇게 쉬운 말씀인데도 왜 몰랐지? 그런 말씀들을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열려야 할 주님의 말씀 중에 하나가 너무나 많지만 이 최근 종말에 대해서 나누고 있잖아요. 저는 종말에 대해서 열려야 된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게 뭔가 이렇게 알 수 없는 음모론이 열려야 된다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한 사모하는 마음, 그리고 주님이 다시 오신 다시 오신다, 내가 재림, 내가 이 땅에 다시 올, 다시 올 것이다라는 예수님의 아주 확실하게 말씀하신 것을 분명하게 받아들이는 믿음, 제, 주님의 재림, 종말에 대한 주님을 전, 어, 재림에 대해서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그런 믿음의 세계가 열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게 열려야 된다고 봐요. 그게 감춰졌다라고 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에게 그러한 것들이 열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살피는 것, 이를 탐구하는 것. 그래서 이렇게도 적고 있죠. 신명기에서는 감추어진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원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런 신명기 말씀도 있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이십구 절인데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셔도 깨닫지 못하는 것은 말씀이 감추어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종종 그 말씀을 설명해 주시고 알려주시는 일들이 있었죠. 그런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나길 원합니다. 이어지는 말씀, 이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는 이 맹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도 저희가 좀 몇 가지 아주 포인트로 살펴볼 어, 일들이 있는데요. 제가 읽겠습니다. 삼십오 절입니다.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 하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자, 여러분, 그 제자들은 주님을 알지 못했어요. 그게 바로 앞에 나옵니다. 주님을 알았지만 물론 조금 더 깊은 차원의 진리긴 한데 십자가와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자, 근데 맹인이에요. 맹인은 보지 못하는 자입니다. 근데 그가 들었던 게 무엇이냐면은 나사렛, 나사렛 예수를 듣습니다. 나사렛 예수를 듣는데 이 사람의 표현이 나사렛 예수여 나를 고쳐주세요 하지 아니하고 <laughs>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외칩니다. 여러분 어떻게 알았죠? 다윗의 자손이란 표현은 당시 메시아적 칭호거든요. 그러니까 메시아에게 붙이는 표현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표현입니다. 다윗의 자손이라고 할 때 여러 의미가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메시아이기도 하고요. 그렇다면은 아니 맹인이 어떻게 주님을 아는 것입니까? 맹인에게 예수님에 대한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는 말씀이 감춰지지 않고 열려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맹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니까 그냥 그 자리에 앉아서, 여러분 눈이 멀면요 귀가 열리죠. 귀가 예민해, 청각이 예민해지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청각이 열려서 귀가 열려서, 그래서 맹인은 사실상 영적인 맹인일 텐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눈이 뜨이긴 하지만 나사렛 예수에 대한 이야기들을 오고 가는 사람들이 하는데 본인이 알고 듣고 믿었던 그 믿음의 영역에 있어서 나사렛 예수가 다윗의 자손 메시아일 수 있겠다. 여러분 눈이 멀면요 할 수 있는 게 늘 모르겠습니다. 기도이지 않을까요? 네.
눈이 먼 상황이니까 뭔가 보질 못하니까 듣, 듣거나 말은 하지만 그 외의 시간에는 들은 것을 가지고 생각하고 사고하는 일이 제가 볼 때는 눈이 열려있는 사람보다 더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러한 기록들도 그러한 이야기들도 또 하시기도 하고요, 맹인분들이. 그래서 나사렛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고 그분이 메시아일 것이다. 메시아일까? 아니야. 일까? 아우, 이 여리고 근처에 있는 나에게도 오시, 여기도 오실 일이 있을까? 근데 오신다면은 내 앞을 지나갈 일이 있을까? 그렇다면 저쪽 동네에서 일으킨 그 기적이 나에게 일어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일말의 희망을 가져갔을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진짜 지나가니까 맹인이 미친 듯이 외친 거예요. 제가 볼 때 여기서 맹인이 외치는 거는 아, 그래도 한번 말해볼까가 아니라 나한테 기회는 이때밖에 없다. 이분은 기적을 베푸시는 분이다. 주여, 다윗의 자손 예수여. 왜냐? 나한테 기회가 이것밖에 없으니까 얼마나 진짜 울부짖었을까요? 저는 울부짖었을 거라고 봐요. 예수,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니까 삼십구 절에 앞서가는 자들이, 여러분 예수님 아직 오시기도 전이에요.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어떻게 합니까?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여러분, 은혜를 받으려면 제가 볼 때 이렇게 받아야 돼요. <laughs> 뭔가 이 주님께 미쳐있는 사람은요, 눈이 뜨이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저도 그 주님께 미치고 싶었어요. 예배는 늘 앞에, 찬양은 무조건 뛰면서 뭐 이런 거. <laughs> 예. 그리고 막 뛰어, 막 본당 막 뛰어다니고, 예. 그 진짜 뛰어다니는, 뛰어다니기도 하고 막 나, 난리였어요, 난리였어요. 예. 설교, 설교할 때도 뭐 아멘 너무 크게 하고 막 너무 크게 막 그리고 막 울고 혼자 막 <laughs> 주변 사람 의식 안 하고 혼자 막 그러는 기간이 있었습니다. 막 예, 그랬었어요, 정말로. 그래서 어떤 분은 부흥 집회에서 설교하시다가 저를 보고는 그만 좀 아멘 하시라고. <laughs> 내가 설교를 해야 되는데 당신 너무 아멘을 많이 한다. 알겠어요. 뭐 그러기도 하고, 때로는 그런 말을 들으면서 무안하기 민망하기도 하고 얼굴이 벌게지기도 하고, 좀 이게 주님을 향한, 내가 맹인이라고 생각하면요 주님을 향해 울부짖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눈 떴다고 하면요 말씀이 자꾸 감춰집니다. 주님을 향해서 주님을 정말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주님이 은혜를 주시고 주님이 멸시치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사십 절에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 맹인인데도 불구하고, 맹, 눈이 감겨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 맹인이구나, 눈 뜨길 원하시죠? 제가 눈 뜨게 해줄게요가 아니라 예수님 질문하신 거예요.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게 필요해요. 예수님께서 주여 주여 <laughs> 우리가 하면요, 주님이 뭐라고 때로는 질문하시냐면은 무엇 해주기를 원하느냐. 제가 이제 누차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뭘 원하는지를 모르고 기도할 때가 있어요. 그리고 진정 예수님이 딱 물어보시면은 이게 욕심에서 비롯된 것 같은데 하면서 또 머뭇머뭇 거립니다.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자기가 모르고 살아가는 경우도 있는데, 주님이 알아서 다 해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뜻대로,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는데, 근데 주님 뜻대로 알아서 해주세요, 이러는 경우가 있는데, 주님이 우리한테 물어보신 경우가 있다. 뭘 원하느냐? 뭘 원하느냐? 맹인은 한 가지입니다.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사십이 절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이 믿음이 뭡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를 낫게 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죠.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심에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여러분, 맹인은 늘 그 자리에서 앉아 있으면서 그 자리에서 구걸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주님을 부르짖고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 그를 고치셨죠. 고치시고 구원하셨는데 그가 보게 되어 예수를 따르게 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마무리가 되는데요. 사랑하는 우리 서산기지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가 어, 말씀이 감춰진 부분이 있고 주님이 열어주신 부분이 있는데, 내가 말씀을 잘 모릅니다. 맹인과 같습니다. 주님 나를 알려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 주님께서 뭘 원하느냐, 그리고 질문하실 뿐만 아니라 그 부분을 열어주시고 고치시고 해결하시고 말씀을 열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따르게 되는, 주님을 더 깊이 사랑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오늘 우리에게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열어주시는 것과 또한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는 그런 은혜와 그런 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지만 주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일들이 왕왕 있음을 주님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나는 보고 있다, 나는 안다 하지 아니하고 내가 맹인이다, 내가 부족하다, 주님 내가 연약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외치고 또한 더욱 크게 소리를 질르, 지르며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눈이 열리게 되고 감춰진 말씀들을 보게 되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을 보게 되는, 감추어진 말씀이 열리게 되는 그러한 은혜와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은혜를 더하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